이제 경주 가면 못 봐. 뭐 할 말 없어?
그러게 시호에도 젓가락을 왜 훔쳐가지고.
아이 몰라. 경찰 와. 나 가야 돼.
나 아직 소리를 보낼 준비가 안 됐어.
공소시효 끝나면 돌아올 거야. 우니.
소리! 아!
나 같은 여자는 잊어, 우니.
소리!
뭐하네 저게 무엇이단가?
할 말이 있어!
그보다 지금 기어오고 있는 거야?
소리 생각해보니 내 10만 원 안 갚지 않았어?
아, 그러네.
지금 갚아주겠어?
10만 원 있었으면 젓가락 훔쳤겠어?
안 갚겠다!
못 갚는 거야, 우니. 뱀이야, 뭐야? 아, 독이야, 독이 퍼지고 있어, poison. 아, 어떡해.
침 묻은 거야, 소리.
개더러워.
내 10만 원어치만큼 잘 살아, 소리!
아유, 생색 겁나 내네. 잘했어, 우니.
소리! 소리!
아, 인사만 몇 번을 하냐.
살려줘, 소리!
아, 우니 잡아먹힌다. 아, 10만 원 안 갚아도 된다.
맞아!
나이스.